전유진 팬미팅. 팬미팅에 가려면 인터파크 티켓에 들어가서 인터파크 티켓 검색창에, 검색창에 전유진을 검색하면 전유진 양이 나오죠. 전유진 팬미팅. 이 명화 라이브 홀이 코로나 때까지만 해도 명화 나이트클럽이었거든요. 근데 이게 코로나 때 사람이 북적북적이면 안 되니까, 안 돼. 라이브홀도 북적이는데. 어쨌든 영등포 시장에서 조금 가면 라이브홀이 있고요. 십이월 십육일 며칠 안 남았네요. 십이월 십육일 날 저녁 여덟 시부터 하는 모양인데, 예매하기를 들어가면은 오, 잔여 좌석이 좀 있네요. 이 파란 게 잔여 좌석인데, 이게 원래 삼 분 만에 매진됐었는데 그래서 표를 못 구했었거든요. 근데 취소표가 좀 나온 모양이에요. 음, 지금 꽤 있네요. 여기가 제 자리인데요. 앞에 하고 단차가 있어가지고 시야가 확 튀어갖고 명당 자리래요. <laughs> 아, 근데 이 눈이 너무 오네. 어떡하지? 집에 못 가겠는데? 머물러 달라는데 머무를까? 집에 가야 돼. 그래도. 팬미팅 때 봅시다.